어, 오늘은 그 피지샘 모반, 피지선 모반 뭐 이렇게 얘기하는 비교적 드문 선천적 피부 질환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피지샘 모반은 대개 두피와 뭐 얼굴에 보통 많이 생기게 됩니다. 어, 태어날 때부터 보통 있고요. 태어날 때는 비교적 작은 사이즈로 해서 생기고 약간 피부색이거나 약간 노란색으로 약간 융기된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두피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이 생기면 거기에는 이제 머리카락이 자라지 않으니까 눈에 확 띄게 되겠죠. 그리고 사춘기가 되면 이런 것들이 이제 점점 더 피부에 올라오고 더 오돌도돌한 느낌들이 더 강해집니다. 그리고 피부색이 되는 경우가 많고 아니면 약간 노란색이 띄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쭉 평생 지속될 수도 있지만 대개 사십, 오십 대가 됐을 때 간혹 양성 종양, 다른 양성 종양들이 생기거나 드물게는 악성 종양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에는 악성 종양의 가능성 때문에 무조건 수술을 하는 게 원칙이었지만 요즘에는 미용적인 목적이 아니라면 비교적 수술보다는 그냥 지켜보는 것이 일반적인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피지샘 모반의 치료는 대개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두피에 생긴 경우와 얼굴에 생긴 경우로 나눌 수 있습니다. 둘 다 물론 절개해서 수술하는 것들이 원칙이지만 어, 두피는 특히나 더 절개 수술이 원칙이고요. 얼굴에 생긴 경우도 대개는 절개 수술이 원칙이긴 하지만 꼭 절개 수술을 하지 않고 미용 목적에서 시술하는 거기 때문에 흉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비교적 사이즈가 크지 않고 또 뭐 코나 아니면 얼굴에 가까운 부위나 이 중앙 부위나 이렇게 좀 특정 부위에 생기는 경우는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아그네스를 이용한 미세절연 고주파로 안에 있는 혹 덩어리를 제거해서 미용적으로 나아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아그네스 시술을 공동 개발하고 여러 가지 피부 병변에 사용하고 있는데 저희가 어, 이 피지샘 모반에도 어, 제가 몇 케이스를 시술을 해보니까 어, 작은 경우, 얼굴의 특정 부위에 있는 경우랑 아니면 수술하고 나서 마진 쪽에서 이렇게 바깥쪽에서 재발한 경우 같은 경우는 다시 재수술을 하기 좀 불편하고 그러니까, 그리고 또 남아있는 것들이 크지 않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아그네스를 이용해서 시술을 하면 어, 비교적 만족할 만한 효과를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피지선 모반이 얼굴에 있고 또 크기가 크지 않고 아니면 수술이 하기 싫고 아니면 수술을 한번 했는데 어, 바깥쪽에 재발하는 경우에는 아그네스 절연 고주파 시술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